오늘은요, 우리 뜻깊은 날이니까 우리가 다른 인사로 한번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메리, 그럼 여러분들은 크리스마스를 힘차게 하시는 겁니다. 메리! 예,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메리! 예, 아, 오늘 귀하고 복된 날이죠. 우리 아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어, 우리에게 다시 소망을 주시고 희망을 주시고 또 우리로 하여금 다시 새로운 생명을 허락하시는 날, 바로 우리는 그날을 성탄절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또 우리가 같이 인사했던 것처럼 크리스마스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이 성탄절에 오늘 함께 예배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가만히 생각을 할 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그냥 우연히 예수님께서 그냥 이 땅에 어쩌다 보니까 오신 것이 아닌가 이렇게 우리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가만히 바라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그냥 우연히 오신 것이 절대로 아니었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모든 것들은요, 하나님의 철저한 준비와 하나님의 예비하심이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은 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요, 오늘 하루 아침에 일어나서 우리가 온종일 열심히 일을 하고 또 내일을 맞이하죠. 또 우리는 이천십육 년이라고 하니 한 해를 이렇게 한 해 동안 열심히 살아오셨는데, 때로는 그 한 해 동안 여러분들이 말 못할 고민도 있었을 것이고요. 또 너무너무 좋아서 기쁘게 박장대소하면서 여러분들이 즐거워했던 그런 날도 아마 반드시 여러분들에게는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어느 날 그렇게 우연히 나에게 찾아왔던 것은 절대 아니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그렇게 준비해 놓으셨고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셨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성탄절을 맞이해서 이렇게 오늘 처음 교회에 오신 분도 계셔요. 감사합니다. 에, 오늘 처음 오신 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이렇게 오늘 우리 군부대 장병님들과 그 다음에 우리 또 목사님 이렇게 함께 참석하셨어요. 아, 우리, 우리 부대 장병들과 또 우리가 예배드리는 것이 우리 에덴교회의 전통입니다. 성탄절이 되어지면 우리 장병들이 항상 같이 이 교회에 와서 함께 예배드리고 또 함께 음식을 나누고 또 함께 하나님 앞에 찬양 올리고, 이것이 지금까지 우리 교회 십삼 년의 역사 가운데 그 전통으로 자리를 잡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목사님께서 그냥 이십오 일이 될, 될, 될 때쯤 되면 항상 전화를 주셔요. 목사님, 이번에도 우리 군인들이 갑니다. 그럼 저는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예, 목사님 알고 있습니다. <laughs> 예, 해마다 성탄절이 되어지면 우리 이렇게 장병들이 함께 와서 예배하는 것도 너무나 감사드려요. 에, 저희 아들은 해군대, 해군 해병대에 들어가가지고 지금 저 연평도 우도라고 하는 섬에서 근무를 하고 있어요. 에, 엊그저께 왔다가 이제 엊그저께 <laughs> 들어갔습니다. <laughs> 휴가를 왔다가 들어갔는데, 아, 이번 성탄절을 좀 같이 한번 하자라고 했는데 어떻게 날짜가 그렇게 돼서 금요일 날 아, 들어가 버리고 말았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을 바라보면서 야, 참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여러분들도 함께 예배하는 것도 참 큰 축복이다. 우리 아들은 예배를 드리고 싶어도 예배를 못 드린대요. 그 섬에 교회가 없대요. 그리고 그 섬에 아무도 예배한 사람이 아무도 없대요. 그래서 그냥 아빠 나 어떻게 하면 좋아. 그래서 야, 혼자라도 해야지 어떻게 하겠느냐. 그래서 자기 혼자서 아침마다 큐티하고 아침마다 성경 말씀 두 장씩 읽고 아침마다 기도하고 있대요. 그래서 열심히 이 신앙 네가 잘 지켜라. 여러분 얼마나 행복하십니까? 교회도 있고 또 여러분 또 좋은 곳에서 하나님 열심히 잘 믿고 하나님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건강하게 군생활 잘 하시고 또 잘 전역하셔서 좀 여러분들이 정말로 하나님의 큰 역사를 드러내시는 놀라운 축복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야, 오늘 내가 하도 누가 좀 교회 좀 가자고 그러니까 내가 오늘 교회를 가줘야지 하고 나오셨다고 생각하는 분도 혹 있을 수 있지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오늘 이날을 예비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발걸음을 이곳으로 인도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이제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그 말구유에서 예수님은 탄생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왜 베들레헴 그 말구유라고 하는 곳에서 탄생할 수밖에 없었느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한 육백 년 전부터 성경은 그렇게 예언을 했어요. 이 땅에 메시아가 오실 것인데 그 메시아는 머리 둘 곳도 없다. 그리고 그 메시아는 좋은 호텔방에서 아니면 좋은 왕궁에서 태어나는 것이 아니고 그 메시아는 말구유에서 그런 탄생하게 될 것이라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을 이제 먼저 선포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요, 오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쯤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요, 모든 것들을 그렇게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상황을 그렇게 만들어 가시고 환경을 하나님 그렇게 만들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아브라함은 믿음의 사람이었고 축복의 사람이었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이 뭐예요? 내가 너에게 좋은 땅을 예비해 놓았다.
그것이 어딘지 모르겠지만 네가 내 말을 듣고 내 말에 순종하고 네가 나아가면 너는 그 땅에 들어갈 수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나아갔더니 하나님께서는 말이죠, 가나안이라고 하는 아주 멋지고 좋은 땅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위하여 하나님은 다 준비하셨고 예비해 놓으셨더라는 거죠. 그의 아들 이삭이 이제 하나님 앞에서 말이죠, 번제로 드려질 처지가 되었을 때에도 마찬가지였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이삭을요, 하나님의 생명을, 하나님이 주신 생명 이삭을 하나님이 걷어가시기를 하나님 원치 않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 모리아산 반대편에서 말이죠, 한 마리의 양을 하나님은 미리 준비하셨고 그 한 마리의 양이 이삭과 함께 그 모리아산 꼭대기로 올라왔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은 이삭에게 그렇게 말씀하시죠. 아브라함에게 그렇게 말씀하시죠. 됐다. 내가 너를 축복한다. 그리고 네 아들 이삭 대신에 저 양을 가지고 번제를 드리라고. 그래서 그때 말이죠, 성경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말씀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한번 따라해 봅시다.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산에서 준비하셨다. 이런 뜻이에요. 여호와 이레의 아름다운 축복을 하나님은 허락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시기 바로 직전에 말이죠. 자, 그때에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었는가 성경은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데, 자, 이 장 일 절 말씀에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자, 오늘 이 아구스도가 말이죠, 왜 사람들에게 호적하라고 하는 명령을 내렸을까요? 하나님의 준비하심 속에서, 하나님의 예비하심 속에서 이 땅에 메시아가 오셔야 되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오늘 이렇게 누굽니까? 가이사 아구스도로 하여금 영을 내려서 이제는 갈릴리에서 거하고 있는 그 예수님을 베들레헴으로 옮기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가는 모든 발걸음은요, 그냥 우연히 가는 발걸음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 나로 하여금 그곳에 존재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요, 벌써 전부터 모든 것들을 다 준비하고 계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발걸음을 그렇게 이끌고 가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복된 삶을 살아가는 거는요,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 가시는 대로 내가 따라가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고백하는 다윗처럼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고 계시니 나는요, 내 앞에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전혀 여러분들 염려하지 마시고 근심하지 마시고 그 길을 여러분들은 자신 있게 믿음을 가지고 가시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다 준비하셨거든요. 하나님이 다 예비해 놓으셨거든요. 우리는 염려하고 걱정할 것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걱정이 앞서면 사람은 근심하게 돼 있어요. 사람이 근심하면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뼈가 마른대요. 여러분, 뼈가 마르는 게 뭔지 아시죠? 뼈가 마르면 사람은 죽어요. 뼈가 마르면 사람은 죽는다고요. 여러분, 밤 동안 말이죠, 밤새도록 여러분 근심 걱정 한번 해보십시오. 밤에 잠도 못 자고 여러분들 고민 고민하다가 새벽까지 오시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온종일 피곤하시죠? 바로 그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의 갈걸음 하나님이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 그렇게 믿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맡기고 여러분 그냥 나아가시면 하나님은 오늘 여러분들에게 여호와 이레의 아름다운 역사를 경험하는 귀한 삶을 허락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말이죠, 왕궁에서 탄생하셨거나 예수님께서 좋은 가문에서, 아니면 예수님께서 좋은 어떤 곳에서 예수님이 탄생하셨다고 한다면 아마도 많은 사람들은 말이죠, 예수님에 대해서 별로 좋은 감정이 없을 겁니다. 마치 오늘날 여러분 재벌의 아이들이 말이죠, 자녀들이 말이죠, 사람들에게 자꾸 이렇게 멸시를 받잖아요. 그 멸시하는 건 우리 자유지만은, 근데 사람들은 괜히 말이죠, 기분이 나쁜 거예요. 왜? 아니 왜 쟤는 태어날 때부터 금수를 달고 태어나갖고 말이지, 나는 흙수저인데 이거 뭐야, 이런 말을 많이 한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말이죠, 만약에 그 왕궁에서 화려한 그 궁궐에서 탄생하셨다라고 한다면 그 누구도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그 누구도 예수님을 말이죠, 존귀하게 위대하게 바라보지 않아요. 그러나 예수님은 이 땅에 어떻게 오셨습니까? 예수님은요, 가장 천한 곳에서, 가장 낮은 곳에서, 말구유에서 주님은 탄생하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누구든지 우리들은요, 서슴없이 그 주님을 만날 수가 있고 서슴없이 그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자들의 모습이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 거기 이런 말씀이 나와요. 한번 같이 한번 우리 한 목소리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요 말씀을요, 공동 번역으로 번역을 해놨습니다. 그거는 조금 우리가 이해하기가 좀 쉬워서 제가 공동 번역본을 여러분들에게 그대로 한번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우리의 사제는 연약한 우리의 사정을, 사정을 몰라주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와 마찬가지로 모든 일에 유혹을 받으신 분입니다. 그러나 죄는 짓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씀인지 아셔요? 다시 말하면 오늘 예수님은요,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인생의 모든 어려운 것들을 다 겪으신 분이 누구시냐? 그분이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말이죠, 마음속에 있는 무거운 문제, 어려운 문제, 힘든 문제, 여러분 이러한 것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오늘 여러분들이 어느 때라도 주님 앞에 나오기만 한다면 오늘 주님께서는요, 여러분들의 그 사정을 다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주님은 여러분 사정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이 가슴 터지는 일을 만나고, 여러분들이 통곡할 일을 만나고, 여러분들이 말 못할 어려움이 여러분들에게 있다 할지라도 오늘 여러분들이 조용하게 눈을 감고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 주님 이렇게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기도하면 주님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래, 내가 다 안다. 내가 너의 마음을 알고 내가 너의 모든 걸 다 알아. 왜 그러는지 아니? 나도 겪어봤어. 나도 그 상황에서 한번 처해봤어. 내가 너의 마음을, 네 마음을 내가 다 안다. 사랑하는 아들아, 조금만 더 참어. 조금만 더 기다려봐. 내가 너를 도와줄게. 오늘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땅에 다시 오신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 분이 예수님이셔요. 속 터지는 마음도 알고 계시고요. 여러분들 쓰라린 마음도 알고 계시고요. 어쩔 바 모르는 슬픔도 다 알고 계셔요. 그 주님 앞에 여러분 나오셔서 그 주님 앞에 여러분들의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 내가 왔습니다 말씀하시면 주님 여러분들의 마음을 만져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주님께서는요, 내가 너희 옆에서 너를 도와줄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땅에 다시 탄생하신 예수님이 우리에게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자, 오늘 이 땅에 다시 탄생하신 예수님, 오늘 성탄절인데요. 그럼 우리는 그 예수님께로부터 우리는 무엇을, 이 성탄절에 무엇을 우리는 배워야 될까? 간단하게 두 가지만 제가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첫 번째는 빌립보서 이 장 육 절로 팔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자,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빌립보 이 장 육 절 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할렐루야.
무슨 말씀이냐고 하면 예수님은 하나님과 같으신 분이셨는데 예수님께서는 그 자리를 다 포기하시고 예수님께서는요 우리와 같은 모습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는 말이죠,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예수님은 죽기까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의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런 예수님에게 어떠한 아름다운 일들을 행하셨는가? 그것이 바로 그 다음에 나오고 있는 말씀인데 빌립보서 이 장 구 절부터 십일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자, 그 말씀도 같이 한 목소리로 한번 같이 우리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우리는 이 성탄절에 무엇을 배워야 되느냐? 한번 따라해 봅시다. 예수님의 예수님의 겸손을 배우자. 예수님의 겸손함을 우리도 배우자는 거예요. 하나님과 같은 존재이셨으나 그것을 다 포기하시고 이 땅에 내려오신 예수님. 그리고 가진 먼저 가장 작은 자의 모습, 낮은 자의 모습으로 죽기까지 순종하시는 예수님. 그리하였더니 하나님께서는 그를 지극히 높여주셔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시고요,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다 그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 앞에 꿇게 하여 주셨더라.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런 아름다운 삶의 역사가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셨고 나에게 주신 아름다운 축복과 은혜들, 여러분 이것 가지고 교만하지 마시고 겸손하시라는 거예요. 이 성탄절에 다시 한번 우리는 겸손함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 오늘 이제 또 우리는 이 성탄절에 무엇을 배워야 될까? 자, 이사야 구 장 육 절로 칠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우리 한번 같이 이것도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할렐루야.
두 번째, 우리가 성탄절에 배울 것은 무엇인가? 그것은요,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배우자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이사야서 구 장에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처럼 이사야 선지자는 말이죠, 예수님이 탄생하시기 전 육백 년 전에 예수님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선포한 사람이 바로 이사야 선지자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말이죠, 한 처녀에게서 이제는 한 아이가 날 것이고 그의 어깨는 정사를 메고 인간을 구원하게 되시는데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실 것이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대로 말이죠, 오늘 예수님께서는요, 오늘도 우리 모든 사람들, 특별히 나 같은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오늘 주님께서는요, 이 땅에 오셔서 다시 주님은 십자가를 지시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은 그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오늘 주님은 이렇게 아름다운 교회들을 세우고 계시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요, 우리가 갈 수 없는 그곳에 선교사들을 보내고 또 우리가 갈 수 있는 그곳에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각자 각자를 보내주시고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해 주고 계셔요. 하나님이 열심을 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도요, 세상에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 사랑의 열심을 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성탄절에 말이죠, 우리는 그냥 기쁘고 즐겁다, 우리가 캐럴송만 부르고 그다음에 찬송가 부르고 우리가 같이 음식을 나누고 성탄에 말이죠, 여러분 즐겁게 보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 성탄에는 바로 그 하나님의 열심의 사랑을 우리가 배우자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일을 위해서 말이죠, 우리 예수님께서는 하늘 보좌를 다 버리시고 우리 인간의 육신을 입으시고 예수님께서는 베들레헴 말구유에 탄생하신 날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입니다. 이 기쁨의 날을 맞이하면서 먼저 우리 온 성도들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을 배우시고 또 더 나아가셔서 하나님과 예비하신 하나님의 아름다운 은혜를 받으시고 또 그 기쁜 좋은 소식을 만나는 여러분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그 소식을 전하시고 증거하셔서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모든 사람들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평강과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빛으로 오셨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신데요. 오늘 이 시간에 다 같이 빛으로 오신 예수님 찬양 한번 하시고요. 통성으로 한번 같이 기도하겠어요. 오늘 주님이 나에게 오셨는데 하나님, 이 예수님과 함께 내가 이제 결단하게 하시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게 하시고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나의 모든 삶이 아름답게 역사를 이루는 귀한 삶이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다 같이 한번 통성으로 한번 힘있게 한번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시다. 찬양합시다. 어두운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여, 어두운 세상을 밝히러 오신 예수여, 나의 어두운 맘속에 들어오셔서 나의 어둠만 밝혀주소서. 빛으로 빛으로 오신 예수여, 빛으로 빛으로 오신 예수여, 빛으로 빛으로 오신 예수여, 나의 어두운 맘 밝혀주소서. 한 번 더 합시다. 어두운 세상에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 박수로 한번 해볼까요? 어두운 세상을 밝히러 오신 예수여, 아멘. 나의 어두운 맘속에 들어오셔서 힘있게 합시다. 나의 어두운 맘 밝혀주소서. 힘차게 빛으로 오신 예수여, 빛으로 빛으로 오신 예수여, 빛으로 빛으로 오신 예수여, 나의 어두운 맘 나의 어두운 맘 밝혀주소서. 다 같이 통성으로 한번 기도합시다.